성도 여러분, 평안하셨습니까? 좋은 이웃 감동을 주는 사람들 세계로교회 오월 셋째 주 소식입니다. 오늘 처음 방문해 주신 분들을 진심으로 환영합니다. 점심 식사 후 새가족 만남실로 오시면 담임 목사님과의 만남이 준비되어 있습니다. 유월 사일에는 전반기 세례식이 있습니다. 세례문답 일정은 주보를 참고하시기 바랍니다. 부산, 울산, 경남연합 청년 와이알 오월 찬양집회가 오월 이십오일 목요일 저녁 일곱 시 삼십 분 바른청년연합센터에서 있습니다. 오순절 성령강림 집회가 오월 이십육일 금요일 저녁 여덟 시 속초 웰컴빌리지에서 있습니다. 세계로 가덕비전센터 구역 모임 순서는 주보를 참고하시기 바랍니다. 하나님의 은혜와 섭리는 우연인 것 같지만 필연적으로 찾아옵니다. 우리를 사랑하시는 하나님을 신뢰하며 넘치는 은혜 누리는 세계로 가족이 됩시다. 감사합니다.